되는데요. 그 만드는 방법과 과정을 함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서비스는 이제 무상 제공의 원칙인데, 이거는 제가 공공기관에 있기 때문에 이게 국가의 세금을 이용해서 우리나라에 있는 중소 소프트웨어 기업, 그리고 특히 지방에 소재한 기업들을 위주로 진행하는 서비스다 보니까 무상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직까지 한 번도 유상으로 진행한 적은 없습니다. 실제로 이제 진행한 사례인데요. 2010년부터 17년 9월 현재까지 약 600개 정도 기업한테 서비스가 됐고요. 전주, 광주, 제주, 창원, 부산, 울산, 대구, 물론 충청도에도 좀 여러 군데가 있지만 대표적으로 이제 이런 곳에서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 경기권에도 하고는 있는데 약간 특별한 경우에 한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게 특별한 경우라 함은 정부 공공과제를 하고 계신 기업인데 아니면 과거에 했는데 현재 안 하면서 너무 조직도 헝클어지고 기업의 실력도 떨어지고 해서 어떻게든 도움이 좀 절실하다라고 하는 기업에 한해서 약간 예외적으로 수행하는 경우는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서울 경기권은 가능하면 제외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TMMI부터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TMMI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96년도에 일렌 번스타인 교수가 일리노이 공과대학에서 만든 모델입니다. 이 당시에 CMM이 한참 만들어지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테스팅만을 위한 TMM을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만들어졌고요. 실제로 assessment model이라고 하는 것은 98년도에 완성이 되었습니다. TMMI는 CMMI 버전 1.2를 기반으로 만들어졌고 5개의 레벨로 구성이 됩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 generic practice가 있고 generic goal이 있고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결과적으로 레벨 1부터 5까지 5개로 기업이 평가를 받고 결과를 받게 됩니다. 이 부분은 CMMI와 TMMI가 똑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TMMI는 TMMI 파운데이션이라는 곳에서 유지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용이 조금씩 조금씩 업데이트는 되고 있지만 크게 틀이 바뀐 적은 아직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TPI입니다. 지금은 TPI보다는 TPI Next라고 하는 모델을 더 많이 쓰고 계신데요. 97년도에 만들어졌고 좀 더 실용적입니다. 2009년 11월에 TPI Next가 발표되었는데요. 소프트웨어 테스팅 전문 회사인 소젤티가 사용하는 프로세스 개선 모델과 toolkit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체크리스트를 사용하는 것이 이 toolkit 안에 들어있는 요게 이제 엑셀에서 보여주는 건데요. 아까 제가 레벨이 3개 있다라고 했던 것이 여기 보여지는 뭐 controlled, efficient, 그리고 optimizing, 이 세 가지가 이렇게 레벨이 여기 나와 있는데 저는 이걸 가지고 레벨 1, 2, 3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런 세 가지 레벨로 나누는 것과 비슷한 모양을 그냥 갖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여기서도 보시면 key area, 레벨, 그리고 check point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저는 이제 제가 만든 역량평가 모델은 요것과는 약간 다르게 위에 process area라고 하는 모델이 하나, 기반 layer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 process area라고 하는 것은 TMMI 쪽에 좀 더 가깝고요. 실제로 이제 이 TPI 같은 경우는 구체적인 체크리스트하고 점검 항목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bottom-up 방식으로 일을 할 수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위에서 우리는 하자라고 해서 결정해서 조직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쭉 진행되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개발을 하고 testing을 하는 tester들이나 개발자들이 체크리스트를 보면서 개발하고 체크하고 testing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품질을 개선하고 그 체크리스트 OK와 pass fail을 결정하면서 계속 개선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 구조에 대해서는 조금 더 뒤에 말씀드리고요. 실제로 이 TPI 같은 경우는 노키아, 소니 에릭슨, 지멘스 같은 회사에서 테스트 프로세스 개선 방안 경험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이 TPI라는 모델이 만들어지기 전에 일단 필드에서 많은 회사들이 써보고 가장 좋았던 내용들만 뽑아서 만들어져 있는 모델이 TPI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비교해 보면 <clears throat> 배경을 좀 보겠습니다. Embedded testing 기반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요. 이게 기업체들이 많이 쓴 내용들을 뽑아서 만들었기 때문에 실제 사례 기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TMMI는 CMMI를 평가하는 tool을 기반으로 하다 보니까 프로세스를 기반으로 합니다. 이런 프로세스를 갖췄을 때 점수가 높게 나오고 이런 시스템을 갖췄을 때 점수가 높게 평가되고 이런 것이 좀 더 TMM에 가깝습니다. 결국 도구나 문서나 조직을 갖지 못하면 CMMI나 TMMI는 높은 점수가 나오지 않는데요. TPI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조직이 별도로 없고 프로세스가 별도로 없어도 실제 필드에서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지식을 알고 일을 하고 있으면 TPI 같은 경우에는 높은 점수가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바도 실은 이쪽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TPI 같은 경우에는 상향식이라고 해서 bottom-up 모델, 필드에서 일을 하면서 점수가 점점점 올라가는 모델이 되겠고요. TMMI 같은 경우에는 하향식이라고 해서 조직이나 팀이 구성되고 위에서부터 쭉 아래로 어떤 업무 지시나 리포트나 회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계속 진행되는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구조 같은 경우가 TPI는 스케일 14개, 레벨이 4개, key area 20개 구성되는데 TMMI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성숙도 레벨이라고 부르는 Maturity level이 5개, process area, generic goal, generic practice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이 좀 용이한 조직이나 기업을 보게 되면요. TPI는 중소규모 조직, 테스트 조직 운영 회사나 아웃소싱 업체, 그리고 작은 중소기업에 좀 유리한 그런 장점이 있고요. TMMI는 전사 QA 조직을 운영하는 대기업, 그리고 공공기관 이런 곳에서 좀 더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TCAM의 목적인데요. 전문 인력 구인, 양성이 힘든 지방 소재 소프트웨어 개발 및 소프트웨어 융복합 embedded 제품을 만드는 중소규모의 회사를 지원하기에 좀 맞습니다. 그리고 회사의 소프트웨어 테스팅 역량 평가를 통해서 현재 강점, 약점 분석하고 그걸 리포트로 제공을 하기 때문에 회사에서 참고하시고 그걸 가지고 좀 더 비전이나 목적으로 매년 어떻게 하면 좋겠다라는 골을 만들고 가시면 좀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량평가와 함께 저희 정보통신산업진흥원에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개발 지원 서비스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요구공학, 형상관리, 아키텍처, 코드닥터, 소프트웨어 시각화 이런 서비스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이게 소프트웨어 중소기업한테는 전부 무료로 지원이 되고요. 여러분들이 계시는 회사에 이런 서비스를 저희가 해드리는 목적은 이걸 받고 끝내시는 것이 아니고 받으신 이후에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회사 내부에서 양성되는 것을 저희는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국 회사에서는 서비스를 받아보시고 아, 이런 인력이 우리 회사에 있으면 도움이 된다, 안 된다를 평가해 보시는 거죠. 그냥 단순히 받고 우리 그냥 외주 컨설팅 업체 써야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보다는 컨설팅을 받아보시고 아, 이런 인력이 내부에 있으면 좋겠다, 아니면 아, 이런 역량 있는 컨설팅 회사를 제대로 좀 뽑을 수 있어야겠다라고 판단하시는데 저희가 작은 기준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목적은 국내 소프트웨어 산업 활성화 및 진흥입니다. 우리나라 시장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미국 시장에 비해서 굉장히 작죠. 한 2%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 세계 시장을 보면 1%. 그래서 그런 시장을 좀 키우고 싶은 목적도 있습니다. TCAM의 구조인데요. 2차원 평가 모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실제로 오른쪽에 보시면 레벨이 나오고요. 이 왼쪽 X축은 KA라고 해서 Key Area 영역입니다. 20개의 Key Area 영역이 있다고 했는데 실제로 지금 여기 왼쪽에 보시는 거는 ISO IEC 1504 모델입니다. 1504 모델은 SPICE 모델이라고 해서 국제 표준으로 만들어져 있는 소프트웨어 프로세스 역량 평가 모델입니다. 제가 만들었던 TCAM이 실은 이 모델을 기반으로 하는 2차원 모델과 똑같이 되어 있고요. 실은 오른쪽에 보시면 똑같은 그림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똑같은 그림이 실은 이제 여러분들 인쇄 책자에는 약간 다르긴 한데요. 실은 내용은 같습니다.
지금 오른쪽에 있는 그림은요, ISO IEC 33063 모델입니다. 거기는 제가 이제 국제표준 활동을 할 때 working draft 버전으로 받았던 자료가 지금 인쇄해서 나가 있고요. 여기에는 final draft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국제표준으로 결정이 된 버전으로 나와 있어서 제가 이걸로 급하게 좀 자료를 바꿨습니다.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요 강연 끝나고 나서 일주일 내에 저희 소프트웨어공학 포털 사이트에는 바뀐 인쇄 자료, 바뀐 발표 자료로 올려놓겠습니다. 차이는 없고요. 실제로 ISO IEC 1504에서 쓰였던 레벨 차원과 그리고 프로세스 차원이 같이 있다는 건데 국제 표준명이 조금 바뀌었다는 거. 33063 안에서는 33020을 Process Measurement Framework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 33063, 33020 이쪽을 우리는 33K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33,000 시리즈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고요. 여러분들이 차후에 프로세스에 대한 평가 모델, assessment model이라고, 심사 모델이라고 부르는 이쪽에 대해서 보시게 되면 국제 표준은 아마 33K로 보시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제 1504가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33063, 33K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그쪽에 대해서 계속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아까 제 소개할 때 잠깐 말씀드렸던 제가 working group 10 얘기를 했는데 거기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 이 33K 쪽에 대한 작업입니다. 실제로 이제 2차원 모델이라고 하는 건 각 KA, Key Area 영역별로 쭉 레벨 점수가 나오게 되는데요. 실제로 이렇게만 보면 잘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요거를 뒤에서 제가 이제 엑셀 파일에 그래프가 나타나는 걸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ISO IEC 1504와 ISO IEC 33063을 기반으로 하고 있다. 역량 차원은 여기서는 5가지로 지금 레벨 0부터 물론 6개가 보이시지만 저 같은 경우는 레벨 1, 2, 3, 3개로 나눴다는 거, 그리고 프로세스 차원은 PA 1부터 5까지, KA 1부터 20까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부터 이제 TCAM의 구조에 대해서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결과적으로 보이는 부분이 이 역량 레벨입니다. 역량 레벨은 제가 아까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레벨 1은 1점부터 50점까지, 요게 이제 취약이라고 이제 저는 표현을 했습니다. 레벨 1이 되면 우리 회사는 이쪽에 있어서 역량이 좀 취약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레벨 2가 되면 보통 51점에서 85점까지가 되는데 이 정도가 되면 우리 회사는 이쪽 testing 영역에 있어서는 보통인 회사다라고 평가하시면 될 것 같고요. 86점부터 100점 점수가 나오면 레벨 3 우수가 됩니다.